시작해도 되겠습니까? 네, 내란 수괴, 수괴 윤석열 씨가 어, 소환에 다시 불응했습니다. 아, 저희 조국혁신당 국회의원들은 오전 어, 아홉 시에 한남동 관저에서 체포에, 어, 소환에 응하라는 기자회견을 했고 열 시에 소환 불응한 것을 확인하고 이곳 공수처에 다시 왔습니다. 저희가 지금 공수처에 힘을 실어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지금 공수처는 어, 반드시 유-, 내란 수괴 윤석열에게 체포영장을 발부하고 그리고 수사에 응해야 할 것입니다. 아, 지금 저희 국회의원들이 아, 공수처장을 만나서 저희의 의견을 전달하러 왔습니다. 아, 그런데 한 사십 분가량 저희가, 어, 대기실에서, 어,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저희 다시 공수처장을 만나서 저희 의견을 전달하기 위해서 이곳 공수처 앞까지 왔습니다. 지금 공수처는, 아, 국민의 열망을 담아서 공수처의, 아, 설립 본분인, 아, 고위공직자를 수사하는 것, 특히 내란 수괴 윤석열에 대한 수사를 즉각 시작하는 것이 본분일 것입니다. 공수처장은 즉각 수사에 임하고 저희의, 저희 국회의원들과 만나서 힘을 받으시기를 강력히 권합니다.
네, 이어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은 공수처의 두 차례에 걸친 출석 요구에 계속 불응하고 있습니다. 오늘 열 시까지 출석하라는 공수처의 출석 요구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앞으로도 응할 가능성이 없어 보입니다. 수사기관의 출석 요구에 응하지 않을 것이 확실시 되는 것은 명백한 체포영장 발부 사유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공수처는 체포영장 청구를 망설이고 있습니다. 체포영장에 대해서 아직도 먼 얘기를 하면서 국민들의 마음과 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조국혁신당은 이번 내란 사건, 내란 사태 수사에 있어서 경찰, 검찰, 공수처, 군, 군 수사기관 등 난립된 수사기관 상황에서 검찰에서, 검찰의 수사에 대해서 일찍이부터 검찰은 수사에서 손을 떼라 이렇게 요구해왔고, 마침내 국민들의 목소리에 검찰은 굴복을 해서 검찰의 수사에 손을 뗐습니다. 그래서 검찰 수사가 공수처로 이첩이 됐습니다. 모든 수사가 공수처 관할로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공수처의 수사, 수사기관으로서의 위상을 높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왔는데 공수처가 국민의 여망과 동떨어진 그러한 체포영장 청구를 망설이고 있다면 이제 공수처는 국민들로부터 외면받게 될 것입니다. 조국혁신당 의원 여덟 명이 공수처의 체포영장 청구를 촉구하기 위해서 공수처를 방문했는데 불구하고 공수처장이 면담에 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국민의 목소리를 전달하러 온 국회의원의 면담 요구를 불응하는 것부터 고위공직자의 자세가 아닙니다. 오동운 공수처장은 체포영장을 즉각 청구하고 그리고 국민의 목소리를 전달하러 온 조국혁신당 국회의원들의 면담에도 응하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성탄절입니다.
돌아서서 공수처 잠깐 뭐.
개인 일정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오랫동안 공수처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공수처에서는 어, 수사 일정이 바쁘다는 어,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저희가 수사를 방해하려는 목적도 아니고 어, 어, 공수처장이 우리를 만나게 된다면 어, 훨씬 더 어, 힘을 받고 그리고 국민의 열망을 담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국회의원들, 국민의 열망을 담아서 민의를 대변하는 국회의원을 만나는 것이 어, 우선 첫 번째 길이고 그 다음에 체포영장을 어, 즉각 발부하는 것이 그 다음 단계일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